단열 범위는 외기에 직접 면하는 부분, 그리고 외기에 간접 면하는 부분, 그리고 열교 부위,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 그림으로 보시면 이해가 쉬우실 겁니다. 외기 직접은 글자 그대로 내부와 외부가 직접 만나는 벽체를 얘기합니다. 가장 쉽게 알 수 있는 부분이 바로 발코니 벽 쪽이겠죠. 그리고 판상형 아파트라고 한다면 좌우 끝 세대의 측벽이 되겠죠. 간접 외기는 발코니 등의 버퍼 공간을 한번 거친 후에 만나게 되는데, 확장되어 있지 않은 방들이나 현관 같은 곳들이 대부분 간접 외기 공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열교가 발생하는 부분인데, 열교가 생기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아파트가 내단열이기 때문입니다. 내단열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T자 형태의 구간에서는 단열이 될 수가 없는 거죠. 평면뿐만 아니라 단면으로 봐도 마찬가지인데요. 이렇게 내단열을 하다 보니까 이런 T자형의 구간에서는 이 부분만큼이 단열이 될 수가 없는 거죠. 이런 부분은 이 단열이 끊어지는 부분으로부터 최소 실내적으로 사백오십 밀리미터 이상 단열을 해줘야 되는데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외부의 찬 기운이 단열이 안 된 이 벽을 타고 들어오더라도 사백오십 밀리미터 정도의 구간에서는 상당 부분 해소된다고 보는 겁니다.